안녕하십니까. 통하는 짧은 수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 문장은 내 딸은 대학생입니다. 음악을 전공하고 있습니다. 문장은 이제 두 문장이죠. 자, 여기서 내 딸은 이제 딸이 대학생입니다. 음악을 전공하고 있습니다. 음악 전공하고 있습니다. 이제 수어가 굉장히 길어지는데 짧게 하면 첫 번째는 내 딸은 할 때 보통 이제 한국인의 청인은 나라는 표현을 안 합니다. 딸이 대학생인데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런데 수어는 내 딸이라는 걸 합쳐줍니다. 그 구체적으로 명시해 주기 위해서 학생은 학생인데 어느 학생, 대학생까지도 분명히 해줍니다. 그래서 내 딸, 대학생, 음악, 전공 이렇게 쓸 수 있죠. 좀 더 줄이면 내 딸, 대학, 그 다음에 음악 전공을 그냥 합쳐줘요. 음악. 자, 모아보면 내 딸, 대학, 그러면 내 딸은 대학생이고 음악을 전공하고 있다. 짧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 버스를 타면 서울에 갈 수 있나요? 자, 우리 터미널 같은 데가 가면은 이제 각 노선이 있죠. 서울 가는 거, 뭐 전주 가는 거, 부산 가는 거. 그럴 때 질문합니다. 이 버스 타면 서울 갈 수 있나요? 이제 수어가 굉장히 길죠. 이 표현보다도 버스를 가리키거나 실제는 자, 여기서 전문인데 여기서도 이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느냐라는 것도 되고, 그 다음에 보통 이 버스는 서울 가는 버스, 이 버스는 부산 가는 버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굳이 문장을 만지면 이 버스를 가리키고 서울 이렇게 쓸 수 있고, 실제 상황에서는 버스를 가리키면서 하겠죠. 이렇게 되면 이 버스를 타면 서울에 갈 수 있나요? 라는 표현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